컬럼비아 대학교 한인학생회가 지난 십팔 일 컬럼비아 대학 내 로우 메모리얼 도서관에서 제삼십오 회 한국문화 알리기 행사 서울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컬럼비아 대학교 한인 학생들이 많은 외국인 교우들에게 한국을 알리며 한국 전통문화와 대중문화를 알리는 의미 있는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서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서울을 알리고 한국을 알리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Um, and I think it's really great when they do showcases uh, for their culture and just allow anybody to come and enjoy it. And so that Korea, or the Korean Student Association is doing that is a great opportunity for everybody on the campus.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국의 전통 문화, 현대 문화를 이런 게 외국 학생들한테 같이 알릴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많은 학생들과 교수 등 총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는 소고춤, 풍물놀이, 태권도 등 한국 전통문화를 소개했으며 한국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빅뱅, 미스에이, 투피엠 등의 곡을 선보여 한류 대중문화도 함께 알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케이셀 컬처쇼라고요. 이제 한국 문화를 알리는 행사인데요. 이제 우리가 콜롬비아가 뉴욕에 있는데 리소스도 굉장히 많은데 그 전까지는 잘 못 알리고 그래서 올해는 제대로 해보자는 마음으로 이제 학생들 한 마흔 명이랑 같이 준비한 행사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이제 후배들이 좀 더 많이 키워서 콜롬비아에서 한국 문화를 많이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해마다 열리고 있는 컬럼비아대 한인학생회 주최의 한국 알리기 행사를 통해 여러 타민족 교우들이 한국 전통문화와 대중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mk 뉴스 황영상입니다.